오늘은 이월 십삼일 이천이십일 년 토요일 아침입니다. 저희 집 주변 동네를 찍고 있습니다. 어, 어, 집 앞에 스트리트이 꽁꽁 얼어붙어 가지고 어, 차들이 다닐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집에서 그냥 방 안에서 집콕하며 아마 또 오늘 하루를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Driveway가 이렇게 눈으로 덮여서 꽁꽁 얼어 있습니다. 나무가지에 빙화라고 합니까? 얼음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이, 아, 여기도 나무 가지가 이렇게 부러져 있습니다. 참, 어, 곧 동백꽃 망울을 터뜨려야 할 터인데 이렇게 추워가지고 어, 터뜨릴 생각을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뜻한 지방에서 살아야 할 나무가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네요. 저희 집에도 어, 얼음꽃이 피어 있습니다. 참, 지금 잔디밭을 걷고 있는데 어, 얼음이 얼어가지고 제가 걸을 때마다 얼음 깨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 제가 아침부터 이렇게 나와서 어, 찍는 이유는 글쎄 살다 보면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할 수 없으면 즐기라. 어젯밤 갑자기 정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추운 밤을 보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뭔가 좀 끓여 먹을까 해서 지금 이렇게 가스버너에 어, 아내가 뭘 요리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 뭡니까? 어, 어, 곰국에 국수 넣었어요? 아유, 맛있겠다.
맛있긴 다 터져가지고. <laughs>
자, 어, 뜨겁게 먹는다는데 의의가 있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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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타네, 타. 아니, 아침부터 웬일이야.
예, 그래.
우리는 다행히 사다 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침부터 국수를 또 먹게 돼서 감사하죠.
어, Winter storm이 갑자기 오는 바람에 이 준비들이 안 된 모양입니다.
음, 어, 안 됐네요.
그래서 다행히 우리는 가스도 있고, 어, 이렇게 끓여 먹을 것도 있어 참만 다행입니다.
감사하죠.
<laughs>
이거 이름에도 저기예요. 곰탕이에요.
곰국.
곰국이에요. 곰국에다 국수만 넣, 넣었어요. 난리가 난리가 아니에요.
애들은 커서 다 객지로 나가고, 어, 둘이만 삽니다.
우리만.
그래서 먹는 것도 단촐하고. <laughs> 예.
어이구, 네. 다들 무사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음. 이거 완전히 얼음이 얼음. 저희는 발에 스파이크를 그 달고 지금 동네를 한 바퀴 돌겠습니다. 이게 얼음꽃 빙하.
형태가 이쁘다. 칼라가 너무 예뻐요.
어, 아, 참.
와, 대박. 칼라가 너무 예뻐.
우리가 산에 안 가도 이런 데서 <laughs> 멋있는 view를 즐길 수 있네.
아, 맞아. 맞아. 오늘 타, 토요일이잖아, 우리. <laughs>
앞에 집은 나무 줄기가 이렇게 끊어졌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집에 데미지는 안 입은 것 같습니다. 음, 저기도 나무가 쓰러졌네요. 그래서 나무가 여기도 많이 쓰러졌습니다.
정말 좋아요. 와.
그래서 집주인이 지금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트림을 하고 있습니다. Good luck!
<laughs> Take care, okay?
<laughs>
<laughs> 와, 세상에, 어떡해.
이렇게 power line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power line도 이렇게 얼음이 에, 라인 위에 앉아 있습니다.
I buy it from Costco.
그래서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아마 이렇게 줄이 끊어져서 지금 정전이 됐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August. I, I don't, you know, I just I just buy it on August. I stopped like three, four months only I went. And then I paid seven hundred.
I I I know I buy the Costco too.
So yeah.
아, 참 군데 군데 나무가 많이 쓰러져 있습니다. 용감하게 차를 운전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아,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 차는 stuck됐다 보니까 어려운 상황에서도 또 바삐 어디를 가야 될 분들이 계신 모양입니다. 아, 또 Winter Storm이 끝나면은 city에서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참 비용도 많이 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차나 집 이 damage가 많아 가지고 아마 insurance claim도 많아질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여기는 저희 애들이 다녔던 클라카마스 High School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이게 잔디 그라운드인데 차 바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너머에 차 한 대가 주차되어 있죠. 참 아마 저 차량이 이렇게 바퀴 자국을 낸 것 같습니다. 어, 어젯밤 광란의 질주를 한 모양입니다. 어, 그러다가 더 이상 전진 못하고 저기에 처박혀 있습니다. 참 살다 보면은 좀 제정신이 아닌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학교 옆 가로수인데 느낌에 수양버들이 늘어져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가지를 축 내려뜨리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벚꽃이 활짝 핀 모습입니다.
뭐 잘라져갖고 말도 못해 언니. 오는데 상훈아 신발이 저기 없어서 신발이 없어서 못 데리고 나가네.
안녕하세요.
진짜.
이 울고. 전기만 막 난리야.
<laughs> 수줍어네.
어?
어.
이리 와 상훈아.
상훈이 이리 와.
상훈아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리 와 우리 상훈이. 아이고 많이 컸네.
어디로 어디로 걸- 어디 걸어가는 거야?
어. 이리 와 상훈아 이리 와 할아버지.
어.
할 할아버지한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와.
저리지.
신발 신을래?
이게 옛날에는 눈이 아이스 눈이 소복했는데 이제 완전히 얼음이야.
응, 오지마 오지마 이리 와. 오지마 오지마.
이- 이게 무거운 소복이지.
상훈아, 어, 너 밖에 나올 거야?
여기, 여기 쓰러졌어. 아, 저기 가스통 아니 그 우체통 있는데 쓰러졌어.
그래?
어, 봐봐.
나 이거 쓸었어 어저께.
응.
너 신발 혼자 신을 수 있어? 어, 잘하네.
뭐 지금도 할 수 있.
할 수 있어? 어, 아빠 어디 있어?
비가 엄청 쏟아져야지.
열한 시.
상훈이 춥지? 너 세수 안 했어?
네?
세수했어, 안 했어? <laughs> 에,
거기 하다가
어머 희한하네. 왜 우리 여기 나와가는 거야?
이쪽 이쪽 하다 나도 아니 나는 성체야.
안 와야겠어.
성체야.
아, 집집마다 난리가 난리가 아닙니다.
이 새끼 울고 있어. 왜 울고 그래?
야, 처음으로 고드름 보네.
왜?
고드름?
어, 고드름.
어, 맞아. 우리
할머니 문이 안 열었어. 우와.
옛날에 시골에서 고드름 열면은 크게 열면 부자 된다고 그랬어.
무서워, 무서워.
왜 무서워? 이 남자가 돼가지고.
남자가 내가 저것도 해보려고. 뭐 여기 fireplace 해보려고.
Fireplace?
저희는 지금 동네에 위치한 community park, 어, 텔버 마운틴 trail을 찾았습니다. 이제 작은 나무 가지들이 떨어져서 trail을 덮어가지고 이게 등산로인지 구분이 안 가게 이렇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면서 봤는데 중간중간 큰 나무가 쓰러져 있었고, 또 그 나무 쓰러져 가지고 차량도 데미지 입은 것 같고, 또 집도 약간의 데미지를 입은 곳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스톰이 끝나면은 참 많은 클레임이 있겠다. 보험회사 컨택 해가지고 아, 보상 받으려고 클레임이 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아침에 집을 나오기 전에 어, 집 앞을 봤고 뒤에도 그 이 층에 창문 너머로 봤는데 어, 특별한 데미지는 없는 걸로 사료가 됩니다. 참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도로변이나 이 산책로나 이렇게 나무들이 쓰러져서 방해하기는, 어, 뭐야 또, 아, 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또. 아. 예를 들면 저 나무 가지 위에 에, 얼음들이 이렇게 생성돼 가지고 그 잔 가지들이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부러지고 있습니다. 그게, 그게 마치 멀리서 천둥이 그 친 듯한 그런 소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가지들이 스스로 가지치기를 했습니다. 아, 저는 이걸 보며 아, 우리 인간들도 뭐 경제 사정이랄지 뭐 리스크가 닥칠 때 자기 스스로 재정비를 하지 않습니까? 군살도 도려내고 약간 청산해야 할 조그마한 사업체 같은 거 정리하고 그래가지고 다시 그 재, 다시 새롭게 태어나 가지고 그 위기를 극복해내듯이, 아, 이런 나무들도 보니까 너무 가지들이 많으니까 그 잔가지를 어, 떨궈 버리면서 어, 나름대로 아, 이번 이렇게 Winter Storm을 이겨내고 있고, 또 다음에 또 스톰이 오더라도 나는 거뜬히 이겨낼란다, 아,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잔가지들을 이렇게 떨궈 버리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기도 또 잔 가지들을 떨고 냈습니다. 아, 저는 이걸 보며 어, 저희 같은 중년들 그 식이요법, 그 다음에 각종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몸을 어, 그 가볍게 만들어 가지고 각종 성인병을 대처하지 않습니까? 그러듯이 아, 이 큰 나무들도 잔가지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이번 스톰을 맞으면서 불필요한 가지들을 떨궈 버리지 않나, 그래가지고 몸을 다시 가볍게 하면서 다음 스톰에 대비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비록 나무가 그런 의도를 하지 않았더라도 저는 그렇게 느끼면서 어, 배우고 싶습니다. 여기 텔벗 마운틴 정상인데 어, 여기 오면은 정상에서 아, 이 나무 그늘에서 여름에 쉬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이 큰 나무 고목이 더 오래 살려고 그런가 이렇게 잔 가지들을 스스로 가지치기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목도 몇 년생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상당히 올드 됐겠죠. 더 오래 살기 위한, 그 이 스톰에 살아남기 위한 자기만의 에, 몸부림, 더 살고자 하는 몸부림이지 않을까, 이렇게 느낍니다. 그 나무한테 교훈을 받고 싶습니다. 참, 저 위에서 꺾어졌네요. 언젠가부터 우리 쉼터가 아까 저 꺾어진 고목나무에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laughs> 이게 여기에서 어, 발을 나무 위에 올려놓고 스트레칭도 하고 잠시 숨을 돌린 다음에 다시 에, 행군을 계속 하고 있어요.
이게 정상이죠?
어, 정상.
아이, 감사합니다.
참.
추워서.
이야,
Oh my goodness. 기름.
진짜 많이 쓰러졌다. 또 쓰러졌네, 여기.
음, 무섭다. 무섭다.
예, 당분간 여기 산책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 또 나무 이 제거를 해야 되고, 요즘 코로나라 이 제거 작업도 쉽지 않을 겁니다. 한 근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는 이 트레일을 걷기가 힘들지 않을까. 그런다 해도 자기 스스로 위험을 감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중간중간 나무 쓰러진 소리가 아, 크게 들립니다. 우리 와이프는 그 놀란 토끼 마냥 얼른 집에 가자고 합니다. <laughs> 한바탕 Winter Storm이 지나간 이 산야를 보고 있습니다. 나무가지가 어, 떨어져 가지고 여기저기 뒹굴고 있습니다. 참 어수선합니다. 어. 그래도 대부분의 나무는 꿋꿋하니 서서 건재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자기 나름대로 그 다이어트 하는 마음으로 가지들을 떨고 버리면서 아직도 건재하게 서 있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휘날리지 아니할세. 아, 참 맥없이 이렇게 쓰러져 가지고 할만해요.
먼저 하이.
여기도 나무 하나 또 쓰러졌다. 아, 이런 걸 보면 강한 자만이 살아남아. 저기 마운스캇이 좀 보입니다. 이야,
어, 걱정하지 마라. 엄마 아빠 잘 이렇게. 고마워. 오케이. 너도 다 조심 오늘 뭐해?
이제 커뮤니티 park를 다 돌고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쇼핑센터에 왔습니다. 저 아래 세이프웨이가 있는데 parking lot이 텅텅 비었습니다. 그렇지만 큰 길가에는 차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눈들이 녹아있네요.
Safeway no open.
오픈 안 됐어?
No, no, no.
어. 왜 오픈 안 했지?
아, electricity.
아, 아, 전기가 없으니까.
전기도 없고 이래서.
아, 아, 참.
저 방송국에서 나와서
아까 뭐 살려고 그랬어?
어, 게 한 마리 사다가 그냥 <laughs> 처먹을까 했더니.
그 집에 가서 있는 거 먹지 뭐.
그러죠.
아, 그러니까 저기, 어, 방송국에 나와서 인터뷰하구나.
방송국에. 음.
아, 참. 참. 이게 저희 동네에 그 많은 지역이 전기가 안 들어옵니다. 정전됐습니다. 그래서 쇼핑센터도 전부 문 닫았습니다. 참, 어, 빨리 이게 storm이 끝나야 될 텐데 참 걱정이다. 어, 작년에는 산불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일주일 내지 십 일 동안, 어, 집에서 꼼짝 못했는데 또 올 새해부터는 다시 이렇게, 예, winter storm이 왔습니다. 그래서 참 또 어렵게 하네요. 그러지 않아도 팬데믹 상황에서 가뜩이나 어려운데 참 여러모로 힘들게 합니다. 이제 동네 산책 그리고 커뮤니티 park를 잘 걷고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 그 세이프웨이 들려서 뭘 사고자 했는데 그것은 이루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문을 닫았기 때문에. Palm tree가 이 따뜻한 동네에서 자라는데 내가 다 심어놨는데, 어, 요즘 참 힘들겠습니다. 그렇지만 굳건히 버티고 있어서 참 흐뭇합니다. 구시에라 palm tree. <laughs> 에이, 참.
어, 오늘 동네를 걷는 동안 어, 그 아이젠 덕에 미끄러운 줄 모르고 잘 걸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도 눈 치워야겠다. 아, 참. 아, 그렇지만은, 어, 집에만 가만히 있는 것보다도 밖에 바람을 쐬고 오니까 또 새로운 기분도 들고 오늘 하루가 덜 지루할 것 같아요. 어, 오늘 또 즐거운 나들이를 하게 되어 그것도 안전하게 하게 되어 기쁩니다. 저희 집 지금 뒤뜰에 나왔습니다. 오전에는 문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뜨-, 뜨거운 물을 부어서 얼음을 녹이고 막, 어? 많은 노력을 했어도 문이 안 열렸는데 이제 오후가 되자 그 문틈에 있던 아이스가 녹아가지고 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잔디밭이 완전히 잔디는 안 보이고 얼음처럼 됐네요. 아이스링크 같이 보입니다. 조금 전 저 동네 길 그 산책할 때도 많이 들은 소리인데 군데군데서 얼음이 이게 얼려 있다가 녹으면서 땅으로 떨어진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참 위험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집에서도 이 고드름 같은 게 지붕에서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육중한 소리를 내면서 예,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참 살다 보니 별일을 다 겪습니다. 아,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어, 사 년 내지 오 년 주기로 한 번씩 이런 스톰이 온 것 같아요. 그런데 작년에는 또 그 불까지 나가지고 와, 또 저기 얼음이 떨어집니다. 작년에는 화마가 휩쓸고 갔고 올해는 또 Winter Storm, 올해는 새해 초부터 Winter Storm이 이렇게 왔습니다. 저 매년 이렇게 오지는 않고 사 년 주기로 오 년 주기로 이렇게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잊어버릴만 하면 꼭 이렇게 찾아와요. 아무튼 이번에 찾아온 Winter Storm, 어, 아무 이렇게 탈 없이 조용히 또 무사하게 넘어가기를 기원해 봅니다.
이월 십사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 아침 일어나 보니 날씨는 이렇게 흐리고, 어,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그런데 freezing rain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체감 온도는 영하를 훨씬 밑도는 체감 온도입니다. 어젯밤, 어, 전기는, 어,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driveway에 눈을 제거를 했습니다. 어렸을 때 제가, 어, 집 앞에 눈 청소를, 어, 하던 기억을 되살리면서 이렇게, 어, driveway만 눈을 제거했습니다. 모처럼 하는 일이라 쉽지는 않더라고요. 지금 느낌은 눈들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붕 위에 있던 그 눈이라 또 나무 가지에 있는 이런 얼음꽃 이런 것들이, 예, 굵기가 가늘어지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서서히 melting하고 있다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자연과 함께 허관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